내 삶의 철학, 내 삶의 반올림, 크리에이티브샵 박서진입니다. 저절로 행동이 바뀌는 습관의 과학, 무조건 달라진답니다. 혹시 바꾸고 싶은 습관이 있나요? 있다면 바꿔보려고 한 적은 있나요? 우리가 습관 변화를 계획하는 시기는 언제인가요? 습관을 바꾸려고 계획하는 가장 좋은 시간은 연초입니다. 새해에 새로운 계획을 세우죠. 그렇지 않다면 학교에 입학하거나 새 직장을 갖거나 결혼하거나 출산하는 인생의 변곡점이 되는 때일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계획을 세우도록 자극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습관이 잘 바뀌었나요? 왜 바꾸기 힘들었을까요? 혹시 의지를 앞세워 습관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나요? 하지만 습관을 바꾸는 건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로지 행동이 바뀌어야 습관이 바뀝니다. 중도 포기는 누구나 경험하는 습관입니다. 미국의 평범한 직장인이자 두 아이의 아빠인 조시도 중도 포기자였습니다. 산만함과 집중력 부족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꾸준히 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중 나무로 숟가락 만들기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가 즐거워하는 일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매일같이 이 사소한 일을 해보려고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어 공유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포기하지 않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가 만들어 올린 나무 숟가락은 곧 에스엔에스에서 인기 콘텐츠가 됐습니다. 몇 주 만에 팔로워 수가 수백 명이 됐습니다. 이 팔로워들은 그의 도전을 응원했고 그가 만든 콘텐츠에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런데도 한 달이 지나자 조시는 처음 느꼈던 흥분이 사그라들었습니다. 귀찮고 힘들게만 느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포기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의 에스엔에스 팔로워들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팔로워들은 나라면 이런 프로젝트를 한 달 동안 계속할 수 없었을 것이다. 당신의 끈기와 결단력을 존중한다. 당신에게 영감을 받아 나도 새 프로젝트를 시작했다라며 응원했습니다. 응원은 조시를 자극했습니다. 포기하려는 마음을 그만두게 했습니다. 결국 조시는 일 년 계획을 완수했고 훗날 맞춤 목공 회사로 키워 성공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떨쳐내고 싶은 습관을 바꿔 성공한 조쉬의 인생 스토리. 그는 어떻게 습관을 바꿨을까요? 습관은 반복된 행동의 결과입니다. 반복은 무의식에 저장돼 의식하지 않아도 행동하게 하는 개인의 핵심 성격인 자신의 본 모습을 형성합니다. 따라서 습관을 바꾼다는 것은 본 모습을 바꿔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행동을 바꾸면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법입니다. 사람의 행동은 육십 퍼센트의 의식적 행동과 사십 퍼센트의 무의식적 행동으로 구성됩니다. 습관에 관한 베스트셀러인 습관의 힘과 나는 오늘부터 달라지기로 결심했다에서는 습관 변화를 위해 사십 퍼센트의 무의식적 행동 변화에 주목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성격이나 의지가 아니라 행동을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UCLA 의과대학 교수이자 디지털 행동센터와 예측 테크놀로지 연구소 소장이며 저자인 숀 영은 행동 변화에 관한 연구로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무조건 달라진다에 소개된 일곱 가지 방법을 살펴봅니다. 저자는 일곱 가지 힘을 사이언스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일곱 가지 방법의 영어 앞자를 따서 이름을 붙였는데 과학적 연구 결과라는 점을 강조하고자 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첫째는 행동의 사다리 만들기입니다. 목표 지점을 사다리로 한 발 한 발 오르듯 작은 단계를 만들면 성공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데 착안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작지만 사소한 한 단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건강 유지를 위해 하루 만보 걷기를 목표로 했다면 먼저 현재 몇 보를 걷는지 파악합니다. 평소 오천 보를 걷는다면 첫 주에는 오천 보, 그 다음 주에는 육천 보와 같이 점점 걸음을 늘려갑니다. 이렇게 오 주 동안 실천합니다. 실현 가능한 아주 작은 단계나 목표로 나누어 지속적인 성취감을 맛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커뮤니티에 의지하기입니다. 커뮤니티는 공통된 특징을 가진 사람들의 집단입니다. 커뮤니티는 변화를 위한 움직임에 동참하는 모임입니다. 따라서 변화를 위한 커뮤니티를 만들고 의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매번 운동을 같이 하는 친구와 함께 헬스클럽 다니기, 식이요법 조절을 위한 식습관 개선 커뮤니티 가입하기와 같은 방법은 심리적 자극이 됩니다. 나 혼자 이 길을 걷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라는 보편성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우선순위 정하기입니다. 우선순위 문제는 동기부여로 치환됩니다. 예컨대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조깅하는 이웃집 사람은 어떤 동기가 있을까요? 그는 운동하게 만드는 주변의 힘에 자극받고 있습니다. 운동하니 건강해 보여 라고 말해주는 주변 사람의 칭찬이 그것입니다. 또한 우선순위는 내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가에 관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돈, 인간관계, 건강이 대표적입니다. 많은 사람이 돈을 중요한 요소로 여깁니다. 그러나 삶의 행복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상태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얻어집니다. 건강의 중요성은 건강을 잃어본 사람에게 물어보면 최선의 가치라는 점에 이견을 달기 어렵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일을 쉽게 만들기입니다. 이 식품 체인점이 세븐일레븐과 같은 편의점과의 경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판매되는 제품 가지수를 줄이는 것이 하나의 전략입니다. 실제로 미국의 트레이더스 조는 오만 가지 제품 수를 사천 개로 줄이고 선별한 고급 음료나 와인 애호가 코너 등을 마련했습니다. 고객의 선택을 쉽게 만들었죠. 그 결과 단골수가 늘어납니다. 사십오 년간 지속해온 변화를 통해 트레이더스 조는 경쟁업체 홀푸드보다 단위 면적당 두 배 높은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습관을 변화시키는 행동에도 이 방법은 효과적입니다. 가로막는 장애물을 제거하면 행동을 지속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섯째 방법은 뇌 해킹하기입니다. 아내와 이혼한 후 우울증을 겪던 한 남자는 어느 날 비밀번호 만료 메시지를 보고 그녀를 용서하자로 비밀번호를 바꿉니다. 그날 이후 놀랍게도 이혼한 아내에 대한 적개심이 사라졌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영원히 담배를 끊자라고 비밀번호를 바꾼 뒤 담배도 끊게 됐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이 뇌를 해킹하는 기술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자기계발서나 경영심리학 도서가 제시하는 마음을 바꾸면 행동이 바뀐다라는 방식은 어렵거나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먼저 행동을 바꾸면 마음이 뒤따릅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주 의원에 출마했을 때 자신을 공격한 한 의원에게 책을 빌립니다. 이 행동은 그의 마음을 벤저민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놓습니다. 이후 둘의 관계는 친구로 발전합니다.
행동하면 정신의 변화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바꾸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먼저 행동을 바꾸고 지속해 나갑니다. 이것이 뇌 해킹하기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매력적인 보상 주기입니다. 독일인은 주당 서른다섯 시간 일합니다. 마흔일곱 시간을 일하는 미국인보다 훨씬 적게 일합니다. 그러나 생산성은 오히려 더 높습니다. 이유는 오후 다섯 시를 알리는 종이 울리면 칼퇴근하는 보상 때문입니다. 대신 독일인은 일하는 시간에 개인 활동을 일절 하지 않습니다. 퇴근하자마자 즐기는 취미 활동이나 가족과의 시간을 위해서입니다. 보상은 변화를 지속해 나갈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방법은 몸에 깊이 새기기입니다. 이것은 광고와 같은 방법입니다. 잠재의식 광고를 반복하면 사람들이 제품을 좋아하게 되고 구매율이 높아집니다. 친근함이 뇌에 깊이 새겨지기 때문입니다. 뇌는 그 제품을 긍정적으로 인식합니다. 군에서의 훈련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민간인이 진정한 군인으로 바뀌는 데는 불과 몇 개월이면 됩니다. 바로 반복 때문입니다. 마이클 펠프스가 역대 최다 금메달을 획득한 비결이기도 합니다. 그는 출발대에 오르기 전 스트레칭, 힙합 음악 듣기, 팔 휘젓기 의식을 열두 살 때부터 해왔습니다. 이 반복 행동을 뇌에 새겨질 때까지 하면 그 일을 유지하기는 점점 쉬워집니다. 그러면 습관이 바뀝니다. 앞에서 일 년간 매일 나무 숟가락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세워 습관을 변화시킨 조쉬는 어떤 방법을 사용한 것일까요? 그는 중도 포기자에서 자신을 구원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일 하나를 골라 매일 하나씩 만든다는 작은 단계에 집중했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에 가입해 커뮤니티를 활용했고 먼저 행동해서 뇌를 해킹했으며 에스엔에스 팔로워의 칭찬이라는 매력적인 보상을 얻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매일 하나씩 하는 과정에서 꾸준히 하는 습관을 몸에 새기게 됐습니다. 우리는 왜 습관을 바꾸고 싶어 할까요? 내가 가진 습관대로 살면 안 될까요? 도스토옙스키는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습관이란 인간에게 그 어떤 일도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
사람은 이전에 해온 방식으로 행동하길 원합니다. 반복적인 행동을 편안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탁월함은 일시적인 행동이 아니라 반복적인 행동인 습관입니다. 바꾸고 싶은 습관이 있으세요? 그 습관을 바꾸는데 어떤 행동이 필요한지 계획하세요. 의지로 습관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행동을 통해 습관을 바꾸세요.